마흔두 살에 결혼해서 마흔네 살에 출산을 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임산부 금기 음식입니다.
<laughs> 금기 음식.
<laughs> 근데 저 진짜 많이 들었던 것 중에 하나는 회였어요, 회.
아, 그게 이제 사실 우리나라 산부인과 학회는 그 내용이 없는데요. 미국의 산부인과 학회에서는 임산부에게 중금속 오염 때문에 그 큰 생선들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라 라고 되어 있어요. 먹지 말라고가 아니라요. 그게 중금속 때문에 그렇거든요. 회는 아마 미국 기준으로 얘기하는 걸 거고요. 제 생각에는 회 먹고 배탈 나지 않는다면 <laughs> 이제 우리가 배탈 날까 봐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이 어떻게 회 안 먹고 살겠습니까?
라면 같은 인스턴트 음식 있잖아요.
네.
요런 거 자제해야 되는지.
근데 그게 뭐가 딱 나쁘다, 라면이 건강에 나쁘다, 이렇게 딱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근데 영양소가 결핍이 되죠. 이제 라면을 먹으면 우리가 이제 그 오 대 영양소 있잖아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무기질, 이 오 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임산부에게 영양으로 적합한 음식은 아닙니다.
파인애플 같은 거. 파인애플 그 심지 부분 쪽에 가까운 것도 먹지 말아라.
네.
이런 얘기, 뭐 수박, 참외 뭐 이런 것처럼 차가운 성질의 과일은 먹지 말아라.
어, 네, 네. 아, 일단 그 파인애플 심지는 뭐가 문제죠?
유산을 유발하는 무슨 성분 같은 게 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파인애플이 그 심지가 되게 맛없어요. 단단하고. 굳이 그걸 누가 먹겠습니까? 임산부가. <laughs> 근데 이 과일은 첫 번째 문제가요, 이게 단당류예요. 임신하면 달고 시원한 거 많이 먹거든요. 진짜 여름 산모가 수박 많이 드세요. 근데 그게 단당류라 가지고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고 한 시간 만에 금방 뚝 떨어져서 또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살이 쪄요. 그러니까 이제 임신하면 체중 관리의 제일 적이 과일이에요. 특히 여름에 수박.
요새는 해외에서 이렇게 수입되는 곡류들이 되게 많잖아요. 콩류 같은 것도 많고 유전자 변형 식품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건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게 참 얘기하기 어려운 게, 유전자 변형 식품을 내가 많이 먹어서 유전자 변형 아기를 낳았냐, 이런 자료가, 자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유전자 변형은 몸에 안 좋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걱정이 이제 우리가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임상적으로 데이터가 있는 건 아닐 거거든요. 그것을 먹느냐 마느냐, 이거는 개인의 선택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요. 먹을 거에 대한.
네.
저는 삼십사 주 임산부인데 오늘 홍국쌀빵을 좀 많이 먹고 몇 시간 뒤에 식은땀에 구토와 어지럼증 증상이 있었습니다.
왜 이러지 하고 찾아보니까 임산부에게 홍국쌀이 금기 일 등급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기형아 출산 등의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제가 너무 걱정 보시라 꼭 답변 부탁드립니다.
저 처음 들어요. 홍국쌀, 홍국쌀, 홍국쌀.
홍국쌀, 이게 빨간 쌀이에요.
빨간 쌀, 빨간 홍, 홍국쌀. 그 빨간 쌀로 만든 빵인가 봐요. 많이 드셨대요, 또. <laughs> 근데 제가 이때까지 산부인과 학회에서 홍국쌀은 임산부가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는 아직 못 들어봤거든요. 그거는 아닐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공식적으로 임산부가 먹지 마, 뭐 술, 담배처럼 먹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뭐 배탈 났을 수도 있고 그때 뭐 상황이 틀렸겠죠. 꼭 그 홍국쌀이 그렇게 만들었다라고는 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산모분 주의하실 게 빵을 많이 드시면 또 안 됩니다. 이게 과일과 마찬가지로요. 이제 이것도 단당류거든요. 호밀빵이 아닌 한 이게 빵을 만들면서 빵을 만드시는 분은 알 거예요. 여기에 설탕과 버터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그러면 이것도 단당류라서 당을 금방 올리고 금방 떨어뜨리거든요. 임산부들이 과일, 빵, 과자, 아이스크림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특히 임신 칠 개월부터 잘 조절 안 되거든요. 많이 안 드시도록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아이스크림은 요새 제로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아, 뭐 그런 것들.
스테비아 들어갔나 보다. 네.
생각해보니까 나 임신했을 때 왜 그렇게 그 아이스크림을 찾아다닌 거야?
임신하면 단 거를 그렇게 찾아다녀요. 왜냐하면 아기는 이십사 시간 혈당을 엄마한테서 가져가거든요. 아기한테 이십사 시간 자는 동안에도 당을 주려면 내가 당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호르몬 자체가 임산부 혈당을 올려놔요. 그래서 식전에는 저혈당, 식후에는 고혈당, 이게 임산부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혈당을 유지하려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계속 먹는 거죠.